샌디스크 USB 꿀템 모음, 휴대 호환성 대용량 한방에 해결. 안녕하세요. 디지털 라이프의 혁신을 선도하는 트렌디함의 결정체를 소개합니다. 혹시 여러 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호환성 문제나 느린 전송 속도로 불편함을 겪으셨나요? 샌디스크 USB 메모리 Ultra Dual OTG Type-C USB 3.1 SDDC 228GB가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미래형 USB Type-C와 친숙한 타입 A 포트를 동시에 지원하여 최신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과 매끄럽게 연결됩니다. 최대 150MB/s의 파워풀한 전송 속도로 대용량 파일도 번개처럼 이동시키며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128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견고한 슬라이딩 dual 타입 디자인으로 어떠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핸드폰과 노트북 간 영상 전송이 마치 마법처럼 쉬워졌다고 감탄합니다. 사무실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하며 샌디스크 브랜드가 제공하는 신뢰성과 대용량 저장 능력에 많은 고객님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변환의 혁신, 호환성의 고도화. 많은 사용자들은 최신 C타입 기기를 구형 A타입 장치와 연결하는 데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외출 시 기기와의 호환성 부족으로 인한 불편함도 자주 겪습니다. 코드웨이 USB C타입, A타입 3.0 OTG 젠더는 이러한 불편함을 효과적으로 해결합니다. 이 제품은 최신 USB C타입을 구형 USB A 타입으로 변환하여 다양한 기기 간 호환성을 높여주며 USB 3.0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로 대용량 파일도 손쉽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여 외출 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이 젠더는 다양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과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을 써본 사용자들은 특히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휴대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또한 여러 기기와의 완벽한 호환성 덕분에 일상적인 사용에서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기기와 호환성을 원하신다면 지금 코드웨이 OTG 젠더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은 혹시 USB나 SD카드를 잃어버리거나 외장하드가 긁히거나 충격으로 손상된 경험 있으신가요? 중요한 데이터를 잃어버린 순간 그 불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이 바로 휴대용 USB 메모리 SD카드 외장하드 대용량 보관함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파우치가 아닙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속에 넉넉한 수납력을 갖추고 있어 흩어져 있던 USB와 SD카드를 한 곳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외장하드까지 쏙 들어가니 별도의 케이스가 필요 없죠. 특히 단단한 소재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이나 스크래치로부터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실제 사용자들도 영상 작업 때문에 보관함이 필요했는데 내구성이 좋아서 마음이 놓인다, 흩어져 있던 메모리가 한 번에 정리된다라며 만족감을 전했습니다. 데이터는 곧 자산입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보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대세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하세요.